안녕하세요, 숨코입니다. 현재 시간은 9월 24일 화요일 오전 11시 27분이고요. 빠르게 바로 어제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할게요. 9월 23일 바로 어제였죠. 아카시네트워크 13% 수익. 바로 이어서 점심시간대에는 에이브 무려 35% 수익. 밤 12시경에는 스택스 13%까지 어제 단 하루 만에 60%가 넘는 수익률 챙겨드렸습니다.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숨코 정보방에서는 급등 직전 코인들 전부 다 실시간으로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365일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깐요. 여러분들도 코인 투자를 이어나가면서 일확천금으로 단기간에 부자가 되기를 바라지 마시고 저와 함께 꾸준한 수익 쌓아가시면서 좋은 종목들 가려낼 수 있는 실력도 직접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급등 코인은요, 아카시 네트워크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무조건 눌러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자면, 이 아카시네트워크 단기 폭등 가능성 굉장히 높으니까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자, 우선 아카시네트워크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미리 그어드린 녹색깔 가로줄 3개가 보이실 겁니다. 이 구간들은요, 수많은 매물들이 꾸준하게 쌓이면서 형성된 주요 매물대로 강력한 저항이나 지지의 역할을 하는데요. 따라서 이 상승으로든 하락으로든 쉽사리 돌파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매물대들 안쪽에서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또 하나의 패턴이 만들어졌습니다. 바로 이 대각선 빨간색 추세선들을 보시게 되면 전형적인 이 대칭형 삼각 수렴이 나온 것을 여러분들 두 눈으로 직접 보실 수가 있죠. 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 이 수렴 안쪽에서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다가 이 수렴 끝부분에 있죠. 여기서 정해진 방향으로 엄청난 변동성을 보이게 돼요. 그런데 지금 자리 보시면 어떤가요? 정확하게 수렴 끝부분에서 위쪽으로 돌파가 나와 주었죠. 뿐만 아니라 이 수렴 안쪽에서 발생된 거래량을 보더라도 이번 9월 달에는 굉장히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들만이 쌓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면은 뭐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결정적인 추가 급등 단서가 있습니다. 바로 이 본격적인 강세의 시작으로 볼 수 있는 이 빨간 색깔 5일 이평선과 노란 색깔 60일 단기 이평선 간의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 주었습니다. 따라서 이 수렴 끝쪽에서 위쪽으로 이 방향성이 정해진 이 아카시 네트워크의 경우 이전에 쌓인 막대한 이 거래량과 이 상승 재료들을 소화하며 단숨에 4,200원 주요 매물대를 넘어서 다음 5,500원 매물대까지도 단기적인 폭등이 나올 수 있는 지금이 유일한 탑승 기회인 엄청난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당장 이 4,200원 매물대까지만 보시더라도 무려 12%라는 수익률 챙겨갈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 5,500원 매물대까지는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번 알트코인 강세장 시기에서 거의 50%에 가까운 이런 폭발적인 수익도 여러분들 직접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 정확한 매도 타점은 제가 정보방에서 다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시청해주시는 지금 이 영상의 경우에는 녹화하고 나서 업로드하기까지 시간 차이가 좀 발생합니다. 그래서 정보방처럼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섣불리 영상만 보고 매매에 나서지 마시고요. 이 아카시 네트워크 소액이라도 투자해 보실 분들께서는 바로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정보방 무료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말이든 연휴든 365일 연중 무휴로 대응하고 있으니까 지금이라도 입장하셔서 저와 함께 꾸준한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아카시 네트워크로 마무리하겠고요. 자, 내일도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